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기존 키보드에서는 구현할 수 없었던 그런 기능이죠. 자, 안녕하십니까, 자글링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키보드는 스틸시리즈의 에이펙스 프로 티케이엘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키보드는 스틸시리즈에서 협찬을 해주셨고요. 협찬해주신 스틸시리즈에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의 소개란에 스마트스토어 링크가 있는데, 스틸시리즈 공식 수입사인 엠엔웍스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서 공식 스토어 대비 단독 특가 모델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한 그런 링크라는 점, 그 링크를 통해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싸게 이 키보드를 구하실 수 있겠죠. 이 스틸시리즈 하면 게이밍 기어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합니다. 세계 최초의 e스포츠 브랜드죠. 마우스 패드부터 시작을 해서 헤드셋, 마우스, 그리고 이런 키보드까지 다양한 e스포츠 팀들과 콜라보 중입니다. 그러니까 업계에서 인정받았다라는 뜻이죠. 게이밍 성능이 뛰어나다는 것의 반증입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는 발로란트 키보드라는 별칭이 붙을 정도로 이 발로란트 유저들에게 거의 엔드 아이템 정도로 대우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 키보드가 반응 속도가 중시되는 이 에프피에스에서 고인물들에게 찬양을 받을 정도라면 에프피에스 외에 뭐 리듬 게임이라든가 알티에스라든가 이런 게임 장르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일단 이 키보드의 특장점이라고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스트로크의 길이를 사용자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얼마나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할 것이냐는 건데요. 그거를 사용자가 입맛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은 본인 손에 맞는 키보드를 중시하는 이 게이밍 유저, 게이머분들에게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가장 빠르게 한다면 일반 기계식 키보드 대비 응답 시간은 열한 배나 빠르게 설정이 되고 작동도 스무 배나 빠르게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내구성도 두 배 가까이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한다고 하고요. 자, 일단 이 키보드 언박싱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픈을 해보면 키보드 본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비닐에 잘 감싸져서 왔고요. 본체는 가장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밑부분에 스틸시리즈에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자, 여기를 들춰보면 palm rest 들어있습니다. 케이블 C타입 to A타입 유에스비죠. 분리형 케이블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일체형 케이블은 좀 메리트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분리형 케이블을 채택을 하고 있다는 점도 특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구성은 굉장히 어, 필요한 것만 잘 갖춰 있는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키보드 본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라스틱 바디, 그리고 상판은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요. 하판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키보드 게이밍 키보드죠. 게이밍 키보드라면은 전용 소프트웨어를 미리 설치를 해야 됩니다. 스틸시리즈 엔진이라고 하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를 했고요. 키보드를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케이블은 제가 가지고 있는 C타입 케이블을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와, 연결을 하면 이렇게 알지비가 벌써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죠. 감성이 미쳤습니다. 그 쌈마이 그 rainbow 알지비가 아니라 이렇게 옆태를 보시면은 굉장히 은은하게 빛나는 그 알지비의 감성입니다. 자, 일단 이 키보드의 특장점이라고 한다면 rapid trigger 기능을 지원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십삼 년 여름에 업데이트가 되었거든요. Rapid trigger 기능이 이 스틸시리즈 엔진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 이게 업데이트된 이후로 굉장히 큰 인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이 에이펙스 프로 모델이요. Rapid trigger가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키보드의 switch 입력이 해제되는 지점이랑 해제되었을 때 다시 입력되는 지점을 설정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의미를 합니다. 액티브랑 리셋 포인트가 있거든요. switch의 구조를 보면요, 그 포인트를 커스텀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 rapid trigger의 입력 해제 지점을 영 점 일 밀리미터로 이제 설정을 할 경우에는 키보드의 switch를 이제 얼마나 깊게 눌렀든 간에 눌려진 깊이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만 손가락을 들어 올리면은 입력이 해제되게 됩니다. 반대로 입력이 해제된 상태에서 switch가 얼만큼 들어 올려졌든 간에 그 위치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만큼 switch를 누르면 다시 입력 상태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입력과 해제, 그거를 영 점 일 밀리미터만 손가락을 움직여도 변화가 있을 수 있도록 설정하는 게 rapid trigger 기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반응 속도가 생명인 그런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영 점 영일 초라도 빠르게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반응 간격이 굉장히 촘촘해진 그런 키보드라고 볼 수가 있죠. 일반적으로 굉장히 동시다발적이면서 정확한 타이밍이 필요한 뭐 리듬 게임이나 반동의 패턴이 굉장히 커서 정확하게 무빙 샷을 때리기 위해서 별도의 키보드 테크닉이 필요한 클래식 에프피에스류 게임에서 굉장히 선호가 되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이 rapid trigger 기능이 적용된 모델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손가락으로 꼽을 수 있을 정도로 별로 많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 옵션이 있다는 거는 게이밍 유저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어, 이 전용 palm rest 같은 경우에는 자석이 달려 있어서 그냥 키보드의 아래쪽에 붙기만 하면은 굉장히 잘 딱 달라붙어 있는, 제가 비닐을 뜯지 않았는데도 네, 굉장히 잘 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워서 뜯지 못하겠네요.
자, 그리고 또 다른 기능은 two-in-one 액션 키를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한 키를 가볍게 누르거나 무겁게 누르느냐에 따라서 각각의 값을 할당이 가능하거든요. 만약에 방향키 W키를 가볍게 누르면은 걷기, 무겁게 누르면은 뛰기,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기존 키보드에서는 구현할 수 없었던 그런 기능이죠. two-in-one 액션 키 기능이 지원이 되는 에이펙스 프로에서만 가능한 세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타 기계식 키보드 대비 두 배 강한 내구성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보강판이 알루 보강인데 알루미늄의 재질이 항공기 등급이라고 합니다. 제가 키보드를 설명하면서 항공기 얘기를 꺼낼 줄은 몰랐는데 이 제트기에 사용되는 알루미늄과 동일한 등급의 재질로서 이 키보드의 보강판이 만들어졌다고 하니까요. 어, 내구성 면에서는 뭐, 뭐 얼마나 오래 갈지 네, 상상이 안 갑니다. 자, 그리고 키캡의 퀄리티 보시면은 당연히 사출되거나 그러지 않았겠죠. 사출 자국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어느 면에서 보더라도 키캡은 균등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타입은 B키 타입이어서 이렇게 감성 있게 옆에 아래 switch에서 불빛이 나오는 것까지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B키 타입이라고 그러면 청소도 굉장히 간편합니다. 키캡을 뽑는 것도 굉장히 간편하고요. 자, 그리고 밑에 부분 보시면은 네, 높이 조절, 높이 조절 일 단, 이 단 가능합니다. 본인에 맞게 손목 건강을 위해서 높이 조절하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키보드의 이 부분을 들추면은 자, 이렇게 키캡 풀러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예, 키캡 풀러를 이런 식으로 꼼꼼 숨겨놨네요. 고급스럽게. 그리고 다 썼으면은 이렇게 다시 닫아서 보관할 수 있게끔. 자, 이 풀러 사용해서 키캡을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풀러는 그냥 이런 식으로 잘 꽂은 다음에 잡아당기면 뽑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switch는요, 마그네틱 조절식 키보드니까 자석축이죠. 이게 이게 full name OmniPoint 이 점 영 HyperMagnetic Switch입니다. 예, 굉장히 명칭이 거창한데 네, 자석축이라고 흔히들 부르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공장 윤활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스프링 소리나 이런 거는 전혀 들리지가 않고요. 자, 그럼 한번 간단하게 타건 먼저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피씨방에서 흔히 사용되는 청축, 광축, 클릭 이런 거에 비하면은 소리도 굉장히 정숙합니다. 다만 정숙하지만 이 누르는 이 흔히들 말해 이 타격감이라고 하죠. 게임하는 분들은 네, 타격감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누를 때마다 손끝에서 전해지는 그 즐거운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무게는 구백육십 그램으로 예, 뭐 풀 알루미늄 키보드의 무게감은 아니지만 키보드가 사용하면서 미끌거릴 정도로 가볍진 않고요. 무게감이 좀 있는 편입니다. 게이밍에 최적화된 그런 무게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이십삼 년 겨울에 이제 출시 이후에 좀 논란이 됐었던 채터링 이슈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에 관해서 예, 대규모 패치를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이 스틸시리즈 소프트웨어인 이 클라이언트, 지지 클라이언트를 통해서 기기를 업데이트를 할 수가 있어요, 항상. 그래서 현재는 채터링 이슈를 많이 종식시키고 있고, 그러한 이슈는 더 이상 수면 위로 올라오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슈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불을 끄면 이렇게 굉장히 감성적인 분위기까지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의 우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볼륨을 높이고 줄일 수 있는 휠이 있고요. 음악을 켜고 끌 수 있는 플레이 버튼이 존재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엘이디가 있거든요. 오엘이디를 설정을 할 수가 있고, 내가 원하는 애니메이션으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진행을 해볼게요. 이미지는 흑백으로만 진행이 되고요. 초당 십 프레임씩 재생이 되고 백이십팔 곱하기 사십 정도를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알지비 효과도 굉장히 다양하게 프로그래밍 통해서 설정이 가능한데요. 뭐 phase, 오렌지, 고속도로, 광대, 아지랑이, 디스코, 무지개, 뭐 방사성 발광, 빙수, 서부, 소용돌이. 네, 이렇게 프리셋이 있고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알지비 세팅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발로란트를 즐기지는 않지만 간혹 오버워치, 스타크래프트, 카트라이더 이런 게임들 하는데 그런 게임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키보드 바를 많이 탄다는 겁니다. 장비바를 많이 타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저도 이 키보드 통해서 한번 게임을 즐겨보고 티어가 많이 상승될 수 있도록 장비를 최대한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밑에 어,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 올렸으니까 해당 링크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 이 키보드에 대한 에이에스엠알도 곧 올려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